노년기일수록 아침에는 를 먹어야 되는데 소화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진짜 좋아요. 저 아침 안 먹고 점심 안 먹고 저녁만 찔끔 먹는데 왜 살이 안 빠질까요? 똑같은 말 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발 음식을 아예 끊지 말고 세 끼를 잘 챙겨 먹어보라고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해도 무조건 안 먹는 게 빠진다는 거라고 잘못 생각하고 있거든요. 삼, 사십 대부터는 적게 먹으면 근육이 빠지고 올라가요. 걷기 운동을 하면서 살을 빼려고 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노년기 공복에 먹을수록 도움되는 음식들이 있나요?
네, 나이가 들면요, 위가 약해지죠. 소화 능력이 줄어들어요. 그걸 잘 생각하면은 나이가 들 때 근육이 빠지는 거랑도 연관이 돼 있고요. 우리 몸속에 가장 깊은 속에 들어있는 근육이 바로 이 벽도 근육이에요. 위벽, 심장 근육 다 근육이거든요. 그런 근육이 약해지면서 이렇게 잘 위장 운동을 못하니까 식사 능력이 떨어져요. 그리고 소화 효소도 잘 안 나오니까. 그러다 보니까 나이 들면은 아침에 죽을 자꾸 먹으려고 그래요. 죽 먹고 누룽지 같은 거 먹고 그러면은 혈당이 오르면서 또 기운이 쫙 올랐다가 또 슉 빠지죠. 그러니까 나이 들어서는 소화가 잘 안 되니까 자꾸 그렇게 소화 흡수가 빠른 죽 같은 걸 먹게 되면서 뱃살이 더 많이 나와요. 그래서 뱃살은 나오고 근육은 빠지니까 등은 굽죠. 사실 등 근육이 많아야 등이 펴지고 허리가 안 아픈데, 허리 아프신 분들 저희 우리 아버지 등을 만져봐도 뼈가 만져져요. 그만큼 등 근육이 없거든요. 그래서 노년기일수록 아침에는 단백질을 먹어야 되는데 소화가 잘 안 되다 보니까 단백질 드링크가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두유도 좋고요. 그리고 그냥 식물성 두유도 괜찮긴 하지만 그냥 단백질 드링크가 오히려 더 낫고, 단백질 드링크를 조금 미지근하게 해서 오히려 우리 제가 아까 말씀드린 육십 킬로그램일 때는 육십 그램 먹으라 했잖아요. 근데 나이 들었을 때는 한 일 점 오 배에서 이 배까지 더 많이 드셔야 돼요. 그만큼 더 많이 근육이 빠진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저희 아버지한테 근육 빠지고 하시니까 그냥 단백질 드링크 먹으라고, 요새는 뭐 특정 제품 이렇게 타서 먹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소화 흡수가 잘 돼서 이게 락토프리로도 나와요. 그러니까 유당불내증 있으신 분들도 소화가 안 되잖아요. 그런 거 사다 드리면 아침에 두 개씩 넣고 타서 드시고 나서 일단 얼굴에 주름이 없어졌어요. 쭈글쭈글한 근육이 이제 다 이렇게 살이 찌니까 얼굴 근육도 좋아지고 허리 아픈 것도 나아지고, 의외로 이 단백질 드링크를 어르신들이 잘 챙겨 먹으면은 근육이 잘 생겨요.
갱년기 여성들이 잘못하고 있는 관리법이 있나요?
저한테 오는 여성분들이 다 그 나이 때 사십 대 오십 대 와서 다 잘못하고 있는 게 첫 번째, 굶는다. 무조건 조금 먹는다. 저 아침 안 먹고 점심 안 먹고 저녁만 찔끔 먹는데 왜 살이 안 빠질까요? 하고 오는데, 다들 몸이 이래요. 이러고 기운이 없는 스폰지 같아요. 그러면서 기운이 없는데 살이 안 빠져요. 똑같은 말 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발 음식을 아예 끊지 말고 세끼를 잘 챙겨 먹어보라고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해도 무조건 안 먹는 게 빠진다는 거라고 잘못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적게 먹으면 빠지는 거는 이십 대까지인 것 같아요. 삼, 사십 대부터는 적게 먹으면 근육이 빠지고 지방은 올라가요. 왜냐면 살려고. 우리 몸은 위기 상황이 닥치면요, 지방을 더 꽉 잡고 있어요. 특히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임신 그리고 생식 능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것들이 위험이 당할까봐 지방을 더 꽉 잡게 되거든요. 근데 나중에는 계속 굶잖아요. 그러면은 여성으로서 할 수 있는 생식 능력들이 떨어져요. 그래서 나중에 불임 아니면은 성기능 약화, 게다가 집중력 장애, 기억력 장애 이런 것들이 적게 먹으면은 더 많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어, 갱년기 여성들이 일단은 적게 먹는 거, 음식을 뭐 거의 안 먹듯이 하는, 옛날에 그랬잖아요. 단식원 이런 데 가가지고 쫄쫄 굶으면서 빼다가 막 쓰러지고, 그리고 다시 뭐 회복하면은 다시 또 살찌고, 되게 잘못하고 있는 것 같고, 한 가지 더 두 번째 한다면은 걷기 운동이에요. 걷기 운동을 하면서 살을 빼려고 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걷기 운동하면서 살을 빼는 거는 진짜 아예 누워 지내시는 분이라면 가능하세요. 근데 운동이라는 건요, 내가 안 하는 행동을 해야 운동이거든요. 근데 걷는 거는 계속 걸어 다니잖아요. 하던 거를 하는 건 운동이 아니고요, 그냥 일상생활이에요. 그래서 걷지 말고 조금 뛰라고 해요. 왜냐면 사람이 걸을 때는요, 사용하는 근육이 되게 조금이에요. 근데 뛰잖아요. 그러면 점프할 때 생기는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 그리고 점프해서 앞으로 갈 때 생기는 그 근육들, 그리고 여기 허벅지 근육, 엉덩이 근육이 완전 다르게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달리기를 할 때가 정말 살이 진짜 잘 빠져요. 그래서 너무 달리면 너무 빠져요. 근육도 빠져요. 그래서 적당하게 잘 달려주는 거. 요새는 뭐 세게 달릴 필요도 없이 슬로우 조깅만 해도 좋아요. 그래서 걷다가 달렸다가, 이거를 또 인터벌 트레이닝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은 살이 잘 빠져요. 근데 걷는 분들에게 제가 제발 삼십 분만 뛰세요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한 달 뒤에 저한테 경과 보러 와서는 두 시간을 걸어요. 경보를 해요. 다 똑같아요. 제발 좀 조금 뛰세요 이러면은 다 두 시간씩 만보, 이만 보를 걷는단 말이에요. 오히려 그러면은 하지정맥류, 그리고 발바닥 쪽에 있는 질환들, 족저근막염 이런 것들이 오히려 생기고 더 피곤해서 식욕이 올라요. 그래서 오랜 시간 계속 운동하는 게 오히려 식욕을 올리기 때문에 산책하고 걷는 거는 그냥 정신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약간의 힐링을 위해서는 괜찮겠지만 살을 빼기 위해서는 조금 심장 하트 레이트가 조금은 더 많이 뛰어줘야 심장이 펌핑하면서 혈액순환이 되고, 혈액순환이 돼야 대사활동이 증가되니까 지방을 타게끔 만드는 거죠. 그래서 진짜 잘못하고 있는 거 딱 두 가지 여러분 다 하고 있을 거라고 저는 진짜 확신을 합니다. <laughs> 무조건 적게 먹고 걷고 있으실 거예요. 이 두 가지에서 조금만 변형을 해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거, 아침, 점심, 저녁에 단백질을 계속 먹어줘서 배가 부른 상태가 되면은 몸이 이걸 안정화 상태로 생각하고 근육을 만들어주면은 근육은 미래에 살을 찌는 걸 막아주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달리라고 그랬죠. 유산소 운동은 과거에 내가 쪘던 지방들을 다 없애줘요. 과거를 청산해줘요. 그래서 미래를 설계하는 근육 운동과 단백질 먹는 것과 또 과거를 청산하는 유산소 운동을 같이 해주면은 몸이 점점 건강해지겠죠.
사십 대 이후 다이어트 시 반드시 신경 써야 하는 세 가지 식단 변화는 무엇인가요?
사십 대 이후 다이어트 할 때 신경 써야 할 식단은요, 저가 진짜 신경을 많이 썼던 거가 평소에 안 하던 거였어요. 단백질 잘 챙겨 먹기. 여러분 진짜 다이어트 할 때 단백질은 진짜 떠나서는 안 될 요소예요. 단백질 근육 없이는요, 이 다이어트에 건강하게 못해요. 근육이 빠지면 진짜 가속 노화해요. 얼굴이, 얼굴의 모든 것들도 사실은 살이라고 생각하지만 근육의 요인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웃을 때 생기는 이게 중안면부도 다 근육이고요. 그리고 눈둘레근 이런 근육 같은 것도 굶잖아요. 여기도 다 빠져버려요. 그래서 얼굴이 퀭해지면은 약간 해골 같은 얼굴, 땅콩형 얼굴로 가게 돼요. 그래서 사십 대 이후에는 탄력도 없는데 얼굴도 노화가 되면은 진짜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럴 때 굶으면 안 되고 단백질을 잘 챙겨 먹으면은 다이어트를 해서 살을 뺐는데 얼굴이 안 늙어요. 근데 굶어서 살을 빼신 분들 보면은 식욕 억제제만 사용을 해서 그냥 식단만 딱 조금 먹는 걸로 가버리면은 얼굴살이 훅 빠져서 노화된 얼굴로 가요. 그거를 위고비 페이스, 외국인은 그렇게 얘기하는데, 위고비 자체가 식욕을 줄여줘서 전체적인 들어오는 음식의 양을 다 막아버리니까 근육이 다 빠져서 결국에는 위고비 페이스라고 해서 약간 해골 같은, 약간 마약하는 사람들이 나중에 보면 얼굴이 되게 병약해 보이거든요. 그렇게 살이 빠져요. 그러면은 몸은 날씬한데 얼굴은 병약해지니까 할머니 할아버지 얼굴들이 빨리 되는 거죠. 가속노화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막기 위해서는 위고비나 마운자로를 할 때 단백질만 진짜 잘 챙겨 먹으라고 해요. 제가 최근에 위고비를 해가지고 한 십오 킬로그램를 빼신 분이 있어요. 물론 단백질을 계속 이렇게 먹으라고 먹으라고 잔소리를 해서 근육이 잘 안 빠지면서 예쁘게 빼셨어요. 근데 마운자로를 했더니 진짜 먹고 싶은 생각이 안 들 정도로 배부른 게 오래 가더라는 거예요. 그분이 그래서 오늘 저한테 메시지를 줬는데 하루 종일 뭘 먹고 싶은 생각이 안 든대요. 그래서 그럴 때 진짜 조심해야 된다고, 안 먹고 싶다 하더라도 배에다가 단백질은 꼭 채워주라고 했어요. 그래서 먹을 만큼의 양이, 할당량이 오늘 안 들어오면은 우리 몸은 이제 파업을 하기 시작해요. 일을 하고 있는데 <laughs> 나는 열심히 일도 하고 또 내가 해야 될 그런 공부를 해야 되는데 몸에서 밖에서 뭔가 안 들어온다. 우리 일하는 사람들도 돈 안 들어오면 열받잖아요. 몸도 열받다 보면은 무슨 사고가 나요. 그래서 안 걸리던 병들이 막 달라붙어요. 그때부터 면역력이 떨어지기 시작하거든요. 나이 들어서 특히 사십 대 이후에 갱년기 때 이렇게 굶어서 빼면은 근육 빠지는 것도 문제인데 평소에 안 걸리던 이상한 병들이 걸려요. 제가 들어본 거는 폐렴, 방광염, 헤르페스, 그리고 손에 이렇게 물집 잡히는 거, 한포진, 한포진 저도 왔었어요. 그리고 저도 평생에 처음 걸린 거였거든요. 그때 다이어트 하면서. 이런 병들이 이상하게 생기는 게 보면은 다 면역력이 떨어져요. 보통은 다이어트하고 삼, 사 킬로그램 정도 빼면은 그때부터 감기 몸살에 걸리기 시작하고 다들 한 번씩 앓아 누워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안 되려면은 평소에 다이어트 할 때 단백질을 꼭 잘 챙겨 먹고 거기다가 플러스 면역력을 좋게 하는 걸 같이 먹으라고 항상 얘기해요. 그래서 면역력에 제일 좋은 게 비타민씨예요. 비타민씨를 저는 과용량 먹거든요. megadose로 먹는데 비타민씨가 되게 바이러스가 내 몸에 들어와도 면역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이거를 못 침투하게 막아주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바이러스가 들어오면은 호중구나 면역세포들이 일을 해서 얘를 물리치는데, 호중구나 아니면은 뭐 immunology 면역 기능을 하는 그런 세포들이 일을 할 때 비타민씨를 소모를 해요. 그래서 아픈 사람을 보면 비타민씨가 많이 소모되어 있대요. 그래서 그때 몸에서는 비타민씨를 합성을 할 수 없으니까 밖에서 먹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많이 먹어줄수록 면역력이 좋아져서 다 밖에서 바이러스가 들어오는 걸 막아주는 거죠. 그래서 어, 사십 대 이후에 다이어트 할 때 신경 쓰는 거는 살 빼면서 아프지 않도록. 저는 다이어트 할 때 아프면 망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아프면은 눕잖아요. 운동도 못해요. 식단도 못해요. 기운 없으니까 자꾸 주변에서 밥 먹여요. 밥 사주고 죽 끓여주고 약 먹고 하다 보면 다시 포동포동해서 <laughs> 살아나요. 그러면 다이어트 또 실패. 그래서 나이 들어서는 다이어트 하면서 아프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살 뺄 때는 영양제를 잘 챙겨 먹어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노년기 효과 좋은 군살만 쏙 빼는 관리법이 있나요?
노년기에 군살만 쏙 빼는 관리법. 군살 어디 있을까요? 군살이라고 하면 옆구리살 이렇게, 아니면은 뭐 등살 이렇게 쬐끔쬐끔하게 약간 이렇게 뭉쳐져 있는 그런 살들이 군살인 것 같아요. 잘 안 빠지는 애들을 빼려면은 안 하던 짓을 해야 돼요. 안 하던 짓을 하려면은 안 하던 근육 운동을 하셔야 돼요. 이것도 한 한 달을 생각을 하고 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플랭크 아침마다 하고요. 스쿼트 양치할 때마다 해요. 그래서 양치할 때마다 스쿼트 삼십 번씩 하고 아침에 플랭크를 해보는데, 한번 플랭크 챌린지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을 삼십 일 동안 계속 플랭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복근이 엄청 선명해지면서 군살이 다 빠지는 거예요. 근데 사실 플랭크를 하는데 일 분도 안 걸리거든요. 하루에 이 분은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일 분 하고 쉬었다가 또 일 분 하고 쉬었다가 이 분을 하는 거죠. 근데 그 이 분이 진짜 길어요. 그래서 그렇게 한 달만 해보시면은 의외로 군살이 잘 빠져요.
노년에 오히려 하면 역효과 나는 운동이 있나요?
나이 들었을 때 오히려 무게를 높여서 하는 헬스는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의외로 헬스를 하면서 남자들은 자꾸 무게에 대한 욕심이 생겨요. 그래서 자꾸 하나 더 넣고 하나 더 넣고 올리고 하면서 이 성취감과 그 뿜뿜함을 즐기는데, 나이가 들어서는 괜히 뭐 높였다가는 부상을 당하세요. 그래서 정형외과나 재활의학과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는 오히려 운동하다가 부상당하신 분들이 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은 회복도 느릴 뿐더러 운동을 하면서 다치게 되면 나중에 되면 또 그 운동을 또 하기가 싫어져요. 그래서 노년기에 오히려 해서 역효과가 나는 거는 무거운 거 들면서 심하게 운동하는 걸 좀 피해 주시고, 적당하게, 저 같은 경우에는 무게 드는 걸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거를 여러 번 해요. 그래서 여러 번 해서 저는 얘를 단련시켜요. 우리 몸을 단련시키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 생각해요. 뭔가 챌린지를 해서 계속 무게를 up, up, up 해서 근육을 뻥뻥뻥 하는 것도 물론 멋있어 보이고 좋고 나의 이런 도전 정신을 이렇게 좋게 만드는 것 같지만 그렇게 오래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그냥 단련시키는 거 위주로 작은 무게가 가는 걸로 여러 번, 또는 내 몸이 서-, 저는 세상에서 제일 무겁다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내 몸 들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뭐 플랭크 하는 거, 그리고 플랭크도 처음에는 쉬워도 한 삼, 사십 초 넘어가면 흔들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 몸이라도 제대로 좀 버텨보자. 이게 저는 오히려 노년기 때 무거운 거 드는 것보다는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해요. 저는요, 얼굴이 예쁜 거는 뭐 누구나 돈 쓰면 예뻐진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 예쁨의 가치가 있으려면 어쨌든 남다른 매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매력이 있어야 사람들이 나한테 호감을 갖고 내가 이야기를 할 때 그 이야기에 같이 손을 잡고 어떤 뭐 작업을 한다든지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 나를 면접에서 뽑아준다든지 인생에 새로운 기회가 생긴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성형이라는 것이 단순히 외모만 어떻게 막 이렇게 외부에서 바꿔주는 것만이 진짜가 아니라 진짜 내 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좀 아름답고 그리고 건강하게 바꾸는 것, 결국에는 삶을 다시 설계하는 게 진짜 저는 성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의 모토는 얼굴 성형도 되지만 얼굴 성형, 몸 성형, 마음 성형, <laughs> 그리고 인생 성형까지 저는 다 같이 건강하게 하는 것을 설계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몸과 얼굴 그리고 마음까지도 자신을 믿고 저속노화로 갈 수 있는 그 여정을 끊을 수 있도록 시작하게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쓴 저속노화 다이어트의 정석은요, 사실은 노화는 저속으로 되지만 다이어트 방법은 가속으로 빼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살쪄 있는 거는요, 어쩌면 응급 상황이에요. <laughs> 응급 상황일 때는 응급실 가셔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응급 상황일 때는 좀 빠르고 효과적으로 뺀 다음에 그 다음에 비행기 일 등석에 타서 저속노화로 가는 아주 편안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제가 그렇게 살고 있거든요. 이왕 살 뺄 거 그냥 팍 빼고, 그리고 루틴을 잘 지켜서 저속노화로 편하게 사는 거, 저는 그게 되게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계속 살 안 빠지고 스트레스 받으면서 몇 년간 계속 이렇게 괴롭게 살면서 여러 가지 성인병, 그리고 또 옷도 안 맞고 또 피곤하고 이게 짐이 계속 계속 달라붙어요. 이러면은 응급 상황이 계속 되다 보면 어느 순간 지쳐서 쓰러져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을 읽으시면서 저속노화 다이어트 하시고 가속감량 하시고 저와 같이 일 등석 타면서 네, 인생을 좀 더 아름답고 즐겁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